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추세 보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빨간 띠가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낼 거예요. 중간에 보면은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는데 검정 색깔 선 위에서 매도를 들어가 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절매를 짧게 설정해줘요. 손절매를. 매도도 했고 손절매가 설정했는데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는 40호 100만원, 추세는 더 가져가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매도가가 이렇게 6, 5, 6 이라고 할 때 40포인트를 빼면 56에서 40을 빼면은 16 이렇게 되고, 살짝만 내려도 단타 수익이 나오는 거죠. 단타로 플러스 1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만든 다음에 추세는 TFTS로 더 가져가서 수익 실현합니다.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 파란 띠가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여기다가 위쪽에다가 매수 예약 주문을 걸어주면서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이제 올라오는 시점을 결국 만나게 되는데 656에서 456 이렇게 해서 200포인트가 내려갔으니까 100포인트가 지금 한 260만원 정도 합니다. 200포니까 한 500만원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100만원, 여기에서 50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500만원 넘는 수익이 만들어지니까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공부를 하고 있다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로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이 기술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화면에 보이는 이 시스템 차트가 필요한데, 이 시스템 차트는 제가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증권사에서는 존재하지가 않고요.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소개, 성함 이렇게 해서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본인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수익은 어느 정도가 될까 확인해 봐야겠죠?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해서 들어가면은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를 누르면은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는 데가 나옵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 뭐 수익률 자랑 이렇게 해서 있는데 눌러보면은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뭐 4천, 5천만 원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5천만 원, 2천, 3천, 2천, 3천, 700, 4천 해서 많이 있어요. 눌러보면은 이제 뭐 영웅문, 키움증권 계좌로 일주일에 뭐 1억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 분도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300여 개 1만 개가 넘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어서 이거 제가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죠. 눌러보면은 수익률 자랑 쪽에는 하루에 150만원, 470만원, 뭐 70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 낸 걸 볼 수 있어요. 뭐 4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해서 눌러보면 뭐 어떻게 얼마를 벌었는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또 500만원, 1000만원 소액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소액으로 하면 수익이 되느냐 궁금할 수 있어요. 1000만원 갖다가 1억을 만드신 분인데 살펴보면 1000만원으로 이제 시작을 한 거죠. 1000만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순손익이 1억이 됐대요. 세 달 걸렸대요. 과정을 한번 보자는 거죠. 잔고가 지금 1억 1000 넘으니까 1000만원 더하기 1억은 10배 1000% 수익인 거죠. 아래로 내려가서 과정도 보면은 한 계약 매수 매도 거래해보셨으면 매수 매도 해본 경험이 있으실 거고, 매매를 잘하면 수익이 계속 되는 거죠. 이렇게 100만원. 다음날 한 개도 매도하고 두 개도 매도하고 두 개도 매수하고 해가지고 500만원을 벌었대요. 이렇게 수익이 계속 세 달 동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증가, 아니 너무 많으니까 이거 직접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증권사 계좌예요. 뭐 수수료라든가 손익이라든가 다 나오죠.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럼 이렇게 수익이 잘 되니까 궁금하잖아요. 이 기술이 대회에서 사용하면 한 몇 등을 할까? 그래서 제가 관심이 없다가 한번 해봤어요. 몇 등 하나? 그래서 키움증권이랑 어디 증권사 여러 개 있죠. 그래서 수익률 대회도 있고 수익금 대회도 있고 다양한데 지금 현재 1등 이렇게 10번을 넘게 했습니다. 지금 그 다른 하는 일 있어가지고 거의 못하고 있는데 좀 더 관심을 갖고 뭐 15번, 20번 이상 한번 1등 해볼게요. 재밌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그냥 취미로 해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취미가 아니고 이제 진심으로 약간 스파르타로 제대로 공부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뭐 3천, 5천, 1억, 뭐 몇억 이렇게 수익 내는 분들 많고, 한 달이 아니고 일주일에 이런 수익을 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레벨에 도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 제 직통 연락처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렇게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기법 공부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제가 실전 투자대회에서 1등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매매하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